교통사고 났을 때는 닥터카 네트워크.
<laughs> 영준아, 방송 봐봐봐. 어? 야 임마!
자, 어쨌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썰들을 풀어드립니다. 본격 회의 노가다 썰빵쇼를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야, 무슨 박수야 그게?
물개박수.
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탔어요?
물개박수.
왜 이렇게 탔어?
어? 너 때문에 탔어 이 개새끼야. 속이 탔다. 속이 탔어. 와, 야 이 만행 얘기해 빨리.
아,
만 천하의 고해. 빨리 얘기해.
아 얘기하세요. 괜찮습니다. 예, 예.
음.
빨리 얘기해봐.
아니 우리 황현희 군이 시간을 한 시간 착각을 하고, 예, 그래가지고
아,
아, 녹음 시간 너무 바빠.
쳐 늦게 왔습니다. 예.
아,
아 진짜.
저는 똥도 어.
정동남이야 뭐야? 오, 진짜 나온 것 같은데?
야 진짜 먹어 이 새끼야.
근데 나 오늘 신선하지 않았어?
왜 왜?
얘가 늦었는데 오히려 비타 오백을 보냈습니다. <laughs> 기프티콘으로.
아,
<laughs> 괜찮았지?
기프티콘 보내.
어.
어, 저는 그건 되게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예, 예. 그 역으로 먹이는 거거든요.
<laughs> 어, 바꿔 먹었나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예. 그걸 어떻게 바꿔 먹나?
기프티콘.
어, 그 더 늦을 텐데 그렇게 하면.
카카오 그 선물함에 똥 없어?
예.
똥, 똥 있으면 나 그거 진짜 보내고 싶었어. 이모티콘으로 똥은 있더라고. 근데 그걸로도 부족해.
예. 음,
그냥 리얼 있잖아. 그냥 살아 움직이는 거. 똥 두 개가 예를 들어서 다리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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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음. 흰머리가 많이 자랐네,
아,
어?
옆머리에. 어?
옛날에
봐봐봐, 잘 봐봐.
어, 어. 아이씨, 뭐 하려고요?
아이씨, 한 대
<laughs>
족 같은 거
후릴라 그랬는데.
뭐 죽이고 싶다는 얘기가 나네?
<laughs> 어, 죽이고 싶어 이 씨발 개새끼야.
어.
예.
<laughs> 아, 어쨌든 시간이 계속 좀 바뀌어가지고 아, 너무 헷갈려요, 박성호 씨.
아니야, 그거.
예.
야, 그럼 왜 또 내 핑계를 대?
아, 그냥 뭐 형 특별히 될 데가 없잖아.
너만 모르고 시켜 다 아는데.
네, 아닙니다.
네가 단톡방을 좀 잘 안 봐.
알잖아. 그냥 노, 넘겨 위에 거 그냥
어, 위에 어, 위에
왜 넘겨?
넘겨버려. 아니 그 내, 버릇이야.
넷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뭘 하고 있으면은 위에 걸 잘 안 봐.
음.
단톡방 한 열 개 이상 있으면 그냥 넘기는데,
무슨 방? 황교안 방, 유시민 방, 또 무슨 방이야?
그러니까 그 두 개 방도 그냥 넘겨요. 나 오늘, 나 오늘부터 사퇴야 뭐 이런 거 다 넘긴단 말이야. 아, 어쨌든 좀 헷갈려가지고 예, 아, 좀, 좀, 좀 늦게 시작했어요. 좀 한 시간 됐나? 아, 이제 한 시간 됐네요. 예, 다행히 한 시간 전에 시작을 했는데 어쨌든 뭐 사과의 말씀 드리겠고, 예.
음.
그래서 오늘 특별히 편성을 또 급하게 바꿨습니다.
오늘
아, 오늘 어, 편성.
아, 그걸 편성이라는 단어를 쓰나? <laughs> 어.
아, 우리 방송국이야. 나는 방송국이야.
아, 그럼 피디이자 작가이자 어,
아 근데
아, 김대범 피디의 뭐 그거고.
출연자이자. 음.
오늘 의미가 좀 있어요.
어,
왜냐면 이번 주가 사실상 개콘 마지막 녹화잖아.
어? 이번 주가 마지막 거야?
내일 모레가, 내일
이번 주 마지막. 아, 내일 모레 마지막이야.
그럼 마지막 방송은 언제 나가는 거야?
모레. 그건 아직도 결정되지가 않았어.
어. <laughs>
아, 그러니까 나 그게 나는 진짜,
아, 그거,
녹화는 마지막이고.
어, 그게 뭐 육 개월 있다가 구 개월 있다가 나갈 수도 있고, 그게 안 나가면 개콘이 폐지가 아니야.
그것도 안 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뭐야?
그치?
음.
어,
계속 남아있는 것이.
아,
음,
아니면 타임캡슐에 묻어.
마지막을 위한 폐지를 남겨놓은 거구나.
개콘 마지막 회. 한 삼십 년 뒤에 꺼내서 보든가 뭐.
음,
하여튼
음.
어, 그래, 그래.
개콘 마지막 회답게 개콘 사실 최고의 레전드는 저는 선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왜 임마?
오.
예.
나 아니야?
난, 아, 나는,
나는 나는!
너는 개찌끄레기 개새끼고.
야, 이 새끼야.
<laughs>
와, 이 새끼.
야, 시원한데 오늘?
야, 야, 내가 찌끄레기 정도까지냐, 내가?
어. 아, 근데 형은 일 등을 한 적은 없잖아.
일 등 왜 안 했어? 남보원 할 때 막 그 해 백상예술대상 강호동, 유재석 다 제치고 내가 백상예술대상을 받았는데 임마.
음. 어, 남보원으로 받았나?
남보원으로 받은 거 백상예술대상 그때.
아니 우리 우리 박, 박 선생님은 제가 봤을 때는 구십 년대
아, 근데 내가 지각했다고 나한테 지랄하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만들어줬는데? 어, 아이고, 고개 돌린다.
어.
<laughs>
구십 년대 아이돌로 치면 선배는 에이치오티고
어. 아, 그거 맞아.
어.
어, 그건.
심현섭 선배가 뭐 젝키 정도
어.
음, 음.
되는 거고 본인은 오피피에이 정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나는 야 오피피에이?
어, 어, 뭐 맞는 느낌이죠.
엔알지 오피피에이 그냥
어.
예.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없어 널 사랑한다는 말도.
예. 예. 그것도 영광인 줄 알아.
어, <laughs> 어.
예.
개새끼야.
엔알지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 영광이야 그것도.
아, 형, 우리 집에 있는 애기 그 강아지 있단 말이야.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어.
그 강아지 같네. 삑삑삑 거리면서 돌아다니는 게.
<laughs> 나 지금 그거 한 거야.
아, 그래?
빨로 간 거 같은데?
깡한 거야, 깡.
그래, 깡.
아,
어,
어.
깡이었나? 나는 현이 거 빨로 가는 줄 알았어.
야, 이 새끼야.
입, 입 위치가 저기여서.
야, 자세가 공교롭게 그렇게 된 거지.
아. 어.
아니, 우리 그 애기 장난감 중에 강아지인데 이렇게 돌아다니거든.
어. 아, 그거 알아. 흰색 아니야, 그거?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뽀송인가 보솜인가 그거야.
어, 어. 아, 요즘 일일 일깡 때문에 뭐 난리가 났더만, 진짜. 그 자세 좋더라.
그만해!
왜, 왜?
무슨 자세? 왜?
그렇게 나를 가지고 놀아달라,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 우리 가지고 욕해달라.
어.
근데 우리한 욕도 안 해.
어.
관심이 없어 우리한테.
일일 일대범 어때? 일일 일대범.
예.
<laughs> 일일.
이걸
어. 일일 일대범. 일일 일대범 하자.
반, 반응이 없으니까 지가 웃는다.
뭐래도 하자. 어. 음.
지가 하고 지가 웃는다. 아유 진짜. 근데 예.
아, 어쨌든 박성호 씨는 그래도 일 등 한 적이 남보, 남, 남보 할 때도 애정남 이런 코너가 있었어.
사, 오등 했지 뭐 그래도.
아, 아닌가? 그 전인가?
아니야. 나중에 나온 거야.
어.
북치는 새끼가.
아, 그랬나?
그래 남부원은 저기 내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뭔
귀찮아가지고.
이천구 년이거든.
소리야. 예.
구 년이야.
아, 어쨌든 선배는 일 등을 굉장히 오래 했잖아요.
아 내가 봤을 때는
그건
그건 나도 인정을 해.
사실상 일 등이야.
음,
어.
어.
그래서 오늘 특별히 오늘 진짜 거물급 게스트죠. 예. 선배 나오신다고.
아,
음.
어, 섭외를 또 해오셨어요.
아.
해왔어, 내가.
어, 어, 어.
친구로서 마지막 부탁한 거야.
형은 오늘 한 두 시간 뽑자고 우리가.
어.
음.
음.
근데 스튜디오 때문에 안 된대, 사정상.
아, 또 여기 뭐 해야 돼?
어. 그래, 한 시간만 해야 돼.
어, 나름 바쁘네 여기도. 어, 용, 용민이 형이랑 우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응.
한 주 동안 별일 없으셨고.
우리 별일 같이 있었잖아.
어, 뭐 있었지 우리가?
우리가 또 이제 황현희 씨의 어떤 달라진 모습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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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뭔데 또?
제가 이제 그 저희 일 호 팬이 있어요. 오장육부 황현희 씨, 안상태 씨, 저 열심히 대학로에서 공연할 때 일 호 팬이 있습니다.
아, 그치, 그치. 음, 맞아, 맞아, 맞아.
남자.
음.
아, 나 얘기 들었어.
예, 김영우라는 친구인데 보고 싶다, 오장육부가 보고 싶다고 몇 번 말을 했는데 셋 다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어, 얘기해봐. 어.
연락이 올 때마다 <laughs> 얘랑 나랑도 사이가 안 좋았고 뭐 너랑 상태형은 늘 너무나 아름다운 <laughs> 사이였고, 그래서 어 그래서 내가 차마 전달을 못했어.
아, 그랬나? 오. 음, 아이고, 아름답지. 관심이 서로 없는 사이. 어.
내 현이랑도 별로 사이가 안 좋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연락이 되면서 이제 현이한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응.
음.
또 얘 성격을 아니까.
응.
얘는 원래 얘는 원래 좀 누구 만나고 있는 거 좀 귀찮아하는 성격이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 그 일 호 팬 기억 안 나냐? 영호 우리 개그맨 시험 볼 때도 도와준 친구다. 근데 그 친구가 그 좀 안타깝게도 그 개그맨 이동호 선배랑 똑같은 병에 지금 걸려
응. 응.
그러니까.
있어요.
응.
아유.
망막 색소 변성증이라고요.
음.
성.
그 병, 예, 그 병을 좀 이제 많은 분들이 알아서 관심을 좀 가지면, 왜냐하면 지금 눈이 이제 좀 있으면 거의 안 보이는 상황인데 지원 같은 게 전혀 없대요.
응. 응.
음.
그리고 그게 이제 치료 방법이 개발이 돼도 막 수술비가 이억, 삼억 하는데 막 이게 전혀 혜택이 없으니까 좀 막막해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것만으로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음.
그랬더니 현이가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선물을 해주자 이러면서 주도적으로 굉장히 그 약속까지 잡고
음. 어.
음.
어.
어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가지고 함께 만나러 나가서 이제 그 친구가 부탁을 한 게 본인의 병을 좀 알려달라.
음. 사람 됐네. 응. 응. 어.
그래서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오늘 썰빵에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바입니다.
음. 음. 병명이 그 망막 변색 뭐 그거 아닌가?
예, 그게 좀 어려운데,
어.
음. 그러니까 그게 희귀병인가 봐.
음.
그게 젊은데 나이가 아직 삼십 대 중반? 뭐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리고 겉은 되게 멀쩡해요.
음.
어.
그래가지고 음,
오해를 많이 받겠더라. 어. 왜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게 부딪힌대요. 그럼 사람들이 뭐 이게 부딪히면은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어, 몰라.
근데 오해를 한다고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시비를 걸리기도 하고 막 그렇다는 거야. 그래 그게 좀, 좀 안타깝더라고.
음. 가지고 이제 그 친구를 만났는데 좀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laughs> 그 친구가 오랜만에 만나니까 어 결혼할 때 형들 보고 싶었다 하니까 <laughs> 현이가 눈 크게 뜨면서 야, 결혼할 때 연락을 하지 했더니 그 친구가 예, 전화를 드렸었습니다.
어.
<laughs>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근데 현이가 그때 뭐 지방 촬영을 하고 있었나 봐요.
어.
어.
그래가지고 그걸 좀 기억을 하면 오히려 야, 그때 내가 지방 촬영하고 있어갖고 직접은 못 갔다 이러면 되는데 오히려 얘가 야, 너 결혼할 때 왜 연락 안 했어?
어. 야, 미안하다. 그때 너무 촬영했었는데. 어.
이걸로 가니까 나 옆에서 너무 웃기더라고.
아, 나는 당연히 연락이 안 올 줄 알아가지고, 아, 왔으면 갔을 텐데 이상하게 그때 좀 연락을 못 받았나 그랬을 거예요.
어. 음, 음.
예, 설마 그랬겠지. 아, 좀 안타깝더라고, 아쉽고. 예.
너무 아끼던 동생이고 또 저희가 개그맨 시험 볼 때 같이 숙박하면서 음악을 틀어준 친구예요.
음,
그래서
음.
맞아.
저희가 이제
개그맨 시, 진짜 시험 볼 때 들어왔었어요.
같이 들어왔었어요.
어, 어, 같이 들어와가지고 음악 틀어주고.
예.
예.
본인은 왜 개그맨 시험 안 봤어?
그 친구는 이제 꿈이 다른 꿈이 있었고 능력 있는 친구입니다. 돈 많이 벌었어요 한때.
어.
예, 영업 같은 거 해서 웅진 뭐 굉장히 높은 자리에도 올라가고 그랬던 친구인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그맨 되자마자 팀이 해체가 되고 <laughs> 졸라게 싸워서 그 친구한테 이제 참 이렇게 좋은 모습은 못 보여줬죠.
아, 진짜? 어. 어. 응. 음.
팀이 계속 유지가 됐어야 되는데 그 친구가 와서 그러더라고.
음.
옹달샘처럼 좀 형들도 좀 친하게 지내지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옹달샘도 이제 걔네들 사이 안 좋대.
예. 좀 알고 얘기하세요.
그렇게 얘기를 해.
또 우리한테 전화 와 좀 제발. 없는 말 지어내서 좀 하지 마.
아니 저기 충북 진천의 옹달샘 말하는 거요.
아, 그 옹달샘.
토끼 토끼 세 마리가 와가지고 서로 귀 물어뜯고 난리 났대야. 아유 연못이 그냥 피 핏바다로 변했대야.
음. 아유, 사투리로 살려보려고 갑자기. 에휴, 진짜.
어쨌든 그런 일서 같이 점심 먹고, 예, 커피 한 잔 먹고 뭐 그랬던,
예.
음,
예.
아, 저는 뭐 현이를 새롭게 보게 됐습니다. 많이 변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현이한테 전화했을 때 뭐 한 십 년 전 현이면 아, 나 형, 나 요새 바쁘잖아. 형이 대신 뭐 선물 대신 전달해주고 뭐 그럴 수도 있었는.
음,
근데 어 얘가 더 적극적으로 약속을 잡고 선물하자고 막 이렇게
음, 음.
예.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에 아주 좋았어요.
근데 오늘 왜 늦어, 씨발.
예. <laughs>
족같은 새끼 진짜.
그거랑 다른 거지. 뭔 소리야?
어, 하라 사람은 한결같아야지. 그런 자잘한 걸로 사람이 평가가 달라진다니까.
그럼 늦는 걸로 한결같아질게요, 그러면.
어.
어쨌든 그래가지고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예, 그래서 옛날 생각도 얘기하고.
음. 그리고 또 얘가 미안했던지 한 잔 사더라고. 뭐 대화 중에 뭐 딴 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왜 안 오는 거예요?
어 몰라. 다섯 시 온다 그랬는데 이 새끼 또.
개그계 전설인데 이 양반도 늦어.
아유, 진짜. 아유.
뭐야 이게?
아, 저는 이, 저는 이런 전설은 늦어도 된다고 봅니다.
아 그래?
예, 늦을 수 있다고 보고, 예.
음.
어쨌든 그, 아, 어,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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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와야 돼.
와우.
뭐 다 알아보지 않나?
전구?
어.
아유, 뭐.
알아보.
진짜 뭐,
아니 그 처음으로 개그 콘서트가 예능을 이기게 만들어준 분이죠, 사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때는 어.
뭔데 저 새끼가.
어땠어요?
<laughs>
형이 나갔을 때 인기가 확 올라왔잖아. 좀 기분이 좀 어땠나? 좀 궁금하네.
와, 전설이다, 전설! 개그 콘서트의 전설!
와.
와!
아,
와! 와! 개그 콘서트의 전설.
오버하지 마.
와, 개콘 폐지에 대한 입장을 지금 발표하러 오셨습니다. 아. <laughs> 야, 개콘의 전설 이라는 사람에게 반말할 수 있는, 갑자기 달라 보이는데? 우리 박 선생님 진짜 갑자기 달라 보여.
잘하라고.
와. 야. 야,
아,
아유,
요새.
빨리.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아.
어.
개콘의 전설.
의자, 의자, 의자.
아, 의자 이거 갖고 가라고? 야,
어,
어우, 저 카메라 비싼 건데.
자기 의자 갖고 와야 돼, 이렇게?
어, 그러는 거야.
아이고, 잘 있었어?
아유 선배님, 아이고.
아이고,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네. 아.
앉아.
물을 주세요.